아, 좋습니다. 백스 백스 로자 갑시다. 자, 반갑습니다. 수수, 무공, 인내에 이어 마지막 불사조가 하나 남았는데요. 한번 직작을 해볼까 합니다. 백스, 백스, 로, 자룬 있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그랬듯 직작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불사조는 총 4개의 변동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리뎀션 오로라, 속죄 오로라죠. 그리고 증가된 데미지, 원거리 공격 방어, 파이어 흡수가 있는데요. 불사조는 다른 건 그렇다 치더라도 속죄 오로라를 가장 우선적으로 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레벨 중간이 떴고요. 피해는 350에서 400인데 360 하급이고요. 원거리 공격 방어력은 350에서 400인데 356이 떴고요. 파이어 데미지는 15에서 21인데 17이 떴습니다. 중급이네요. 뭐 전체적으로 봐서는 좀 아쉬운 거긴 하지만 그래도 불사조를 직작을 했고 또 그거를 사용한다는 거에 있어서 큰 이의를 갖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있으므로 저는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와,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요. 진짜 안 쓰는 창법.
안녕하세요. 우느라 정신 못 차리는 형을 대신해서 제가 대신 현재 세팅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냥용 세팅입니다. 무기는 모든 저항 33의 참나무의 심장을 끼고 있고요. 방패는 시전속도 35 모노크 영혼입니다. 갑옷은 수수께끼, 장갑은 안수, 머리는 토파즈 작샤코이고요. 벨트는 거미 그물띠, 부츠는 매찬 47 배틀부츠입니다. 목걸이는 28마라, 링은 시전속도 10 올레지 11 네어링과 결빙 방지를 위한 칠흑서리를 착용 중입니다. 아마도 마수가 아닌 안수를 착용하는 점에서 의문점이 있을 텐데요. 암살자의 최적 시전 속도 프레임인 10프레임을 위해서는 102 시전 속도가 필요한데 마술을 착용하게 되면 시전 속도가 100일을 훨씬 넘게 되며 이는 엄청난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시전 속도를 105까지 딱 맞추고 나머지를 구성하는 템 세팅을 하게 되었고, 차후 목걸이 등에서 시전 속도가 충당된다면 마수, 요르단의 반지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참은 올레지 참과 스킬 참이며 횃불과 애니 참도 구비해 두었습니다. 스왑으로는 4 전투 지시 소집이고요. 방패는 마나 수급을 위한 불사조입니다. 다음은 스탯입니다. 힘은 아이템 착용치만큼 찍었고, 민첩은 유닉 모너크 끼고 블럭률이 75가 뜰 때까지 찍었으며 나머지는 활력에 투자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기술 트리 세팅입니다. 현재 횃불을 위한 킥트랩신으로 전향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술에서 용의 발톱을 3회 킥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찍었고, 그림자 단련에선 손톱 숙련과 폭발적인 속도를 각각 1씩 찍었으며 횃불시 메피스토의 선고 오로라 대비를 위해 흐리기도 하나 찍어두었습니다. 덫에서는 메인인 번개 파수기와 죽음 파수기를 마스터했으며 감정 그물과 번개 줄기 파수기를 차례대로 마스터하였으며 나머지는 화염 장렬에 투자하였습니다. 용병은 무기는 무한, 머리는 안다리엘 뚜껑이고요. 갑옷은 무형 세이크리드 아머작 오르틈 인내입니다. 이상으로 레토 형의 템 세팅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좋구알 꼭 부탁드립니다.
Thank you.